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KEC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KEC 저희가 6월 3일 날 촬영을 한번 했었었어요. 6월 3일이면 6월 2일, 6월 3일 날 촬영했었는데 그 당시에 한 요 정도쯤에서 촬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처님 오신 날 그 전후로 제가 촬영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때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파동은 A, B, C 파동으로 해서 C 파동이 끝난 파동이고 다시 한번 A, B 그리고 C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 있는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위쪽에 있는 라인을 아마 대략적으로 제가 한 요 정도 라인으로 잡았었던 것 같아요. 지지 라인 요 정도 라인 잡았었던 것 같고, 아마 그때 뭐 돈피디님이 대략적으로 단타 들어간다고 들어가셨는데, 뭐 약속이 보고 나오면 좋지만 저는 현재 뭐 이렇게 보고 있다. 근데 요 라인이 뚫리면 안 되는데 뚫린 게 좀 마음에 걸리기는 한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라인이 한 번에 뚫릴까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힘을 이만큼 모았었는데 근데 뚫렸어요. 근데 요때부터 잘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힘을 모은 구간이 있으면 얘가 이게 차트가 내려오다가 여기 저항을 받잖아요. 근데 저항을 받고 꼬리를 내고 떨어진다. 그럼 아, 이거 차트가 이것 때문에 저항을 받고 흘러가는구나, 아, 싸움에서 졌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여하튼 지금 있는 입장에서 예전에 저희가 거래했을 때보다는 충분하게 좀 많이 내려온 것 같아요. 한 30% 정도, 28% 정도 내려왔는데 지금 있는 위치가 저는 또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그때는 이제 소파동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대파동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시즌이 한번 끝나가는 이런 그 모양새가 좀 만들어지고 있어요. 보시면 위쪽에서 이제 헤드앤숄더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나왔을 때 어느 정도 바닥이라고 생각되어 있는 구간이 사실은 ABC의 C 구간이거든요. 근데 C 구간을 이미 소파동 한번 주고, 그럼 D2 파동이냐? 뭐 그럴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아니면 파동이 조금 더 연장 파동으로 좀 길게 빠질 수도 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로 잡고 있는데, C 파동이 좀 길게 빠졌다 그러면 이전에 고점들을 계속 치고 있었고 슈팅이 나온 자리이기도 하고, 요런 자리들, 그리고 지지라인으로 분명히 받쳐주고 있는 요런 자리들을 봤을 때 KEC는 여기에서부터 충분하게 사 모아야 되는 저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가격대가 저는 1570원에서 1287원 요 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얼마 전에 요 타점이 좀 왔다가 지금 갔습니다. 왔다 가면서 흐름상은 중요한데 요때 있는 거래량이 지금 조금씩 누군가 사 모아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거래량 보시면은 이렇게 거래량들이 없다가 이렇게 좀 두꺼워지고 있죠.
이 거래량들이 저는 누군가는 조금씩 사 모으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있고, 만약에 저는 지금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 종목에 10%씩 정도 이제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한 지금 입장에서는 5%, 지금 이제 1649원인데 지금 구간에서 5%, 또 밑에 있는 구간에서 또 5%, 한 달에 한 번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모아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모든 차트가 비슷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의 하락 파동을 다 끝냈잖아요. 그러면 이게 기간에 대한 조정을 잘 주는 파동들은 이렇게 하락이 빡 오면은 그 다음에는 잔파동들을 빠져가지고 이렇게 나와요, 차트가. 그러다가 마지막에 이평선도 이렇게 이제 위쪽에서 이렇게 오다가 한번 빡 틀어주고 이렇게 온다. 근데 이평선을 제거하고 나면은 어쨌든 하락, 그 다음에 횡보, 그 다음에 이거를 뚫은 다음에 지지, 이렇게 슈팅 위쪽으로 날아가거든요. 근데 요런 그림이 지금 나오는 파동이 지금 요런 파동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급락을 하지 않고 파동을 차례대로 이렇게 그려주면서 ABC, ABC, X, ABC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요것도 지금 ABC, C 파동 자리거든요. 그럼 지금에서부터는 이렇게 위쪽으로 이전에 있었던 매물대들을 이렇게 그려놓으면 여기서 밟고 올라가고 밟고 올라가고 또 올라갔다 조정받고 이런 그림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파동이 특별한 이 한계점이 있거든요. 파동 카운팅도. 그럼 여기서도 뭐 하나 둘 세 파동 빠지면 그 다음 파동은 나가야 되고, 그 다음 파동에 하나 둘 세 파동 빠지면 또 위쪽으로 나가야 되고, 세 파동 빠지면 또 위쪽으로 나가야 되고, 세 파동, 다섯 파동, 세 파동 이런 이제 규칙들이 있는데, 지금 있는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전 파동에 대한 고점, 그리고 대파동상에서의 C파동, 그리고 E파동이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지금 있는 구간에서 또 모아가면은 충분하게 승률상 충분하게 가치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보고 있고, 손익비를 따져 보더라도 위쪽 구간과 아래쪽 구간 대응을 해보면 대략 3대1 구간 정도가 나오거든요. 위쪽 3, 아래 1 정도 구간 나오는데, 위쪽에 있는 구간에서 지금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한 50% 정도 좀 나와요. 그러니까 좀 장기적으로 좀 끌고 가야 되는 종목이죠, 어떻게 보면. 근데 요 그림이 저는 나쁠 것 같지가 않습니다. 나쁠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결론은 지금 1차적으로는 위쪽 구간에 있는 이제 2235원 정도를 1차 익절가로 잡고요. 2차 익절가는 위쪽에 있는 그 2575원까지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구간은 지금 손절 라인 한 1287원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1287원까지 떨어진다라고 해서 덜컥 하고 이제 손절하지 마시고, 저 한 번쯤은 추가 매수를 한 뒤에 본절이 돌아오면 그때 날려놓고 손절하셔도 상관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입장에서는 충분하게 여기 밑에 구간은 이제 사 모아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만약에 밑에 구간 뚫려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준다라고 하면은 이 자리에서 그때 손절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다. 그건 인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트상으로 봤을 땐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에서부터 손익비도 나쁘지 않다. 파동상으로도 좀 깔끔하게 떨어지는 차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KEC 매물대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체크하시고 좋은 대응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